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중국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가 가지고 있는 코로나십구 소식으로 코로나십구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.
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회식 한번 제대로 하지 못했다. 늘 마스크가 일상이었다. 하지만 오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고 우리는 다시 뭉칠 수 있었다. 여덟 명이 넉넉히 탈 수 있는 카니발을 빌렸다. 우리가 오늘 머물 곳은 아티코 풀빌라다. 대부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방 네 개, 화장실 네 개, 각 방에 화장실이 와우! 독채를 아무리 떠들어도 좋다. 노래방은 덤이다.
가위바위보. 자, 이거 하나씩 각자 방에 들고 네. 이걸 다 가지고 다시 내려오면 돼요.
열심히 일한 우리 가족들이 정말 정말 즐겁고 재밌게 놀다가 갔으면 한다. 동전 뺏기, 몸으로 말해요, 단어 맞추기 등등 게임에서 이기면 포커칩으로 점수를 줬다. 육 등부터 일 등까지 푸짐한 선물을.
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면 손해입니다, 본인이.
자, 아니 아니 나 서 있어.
괜찮아, 필요 없어.
동전 어디 있지? 동전 어디 있지?
저희 카메라 가리면 안 돼요.
어. 이제 두 번째 팀 들어갑니다. 와. 두 번째 팀 들어갑니다. 준비 시작.
아, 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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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기.
천천 주머니에 넣어. 아무도 모르게 주머니에 넣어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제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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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홍대라, 빨리. 정감도, 정감도, 정감도.
지금.
일 등 누구지? 일 등 누구지?
이 등 육천 점.
이 등. 이 등. 이 등 얼마지?
이 등, 이 등 오천 점.
오천 점. 일 등은 정말 풍성한 시간이에요.
우리 꼴찌 행복해 보인다.
자, 선물 개봉, 개봉.
와우!
충격이
그래도 오 등 하셨죠? 일 등이 아니라 오 등.
자, 뭘까요? 얼마예요? 개봉, 개봉, 개봉. 와, 텀블러. 텀블러, 텀블러. 텀블러 안에. 개봉해 주십시오. 박수! 자, 박수 없습니다. 록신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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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보십시오. 열어보십시오.
빅다 록신당
일 등 선물은 없다.
자, 일 등은
나의 사랑을 받으러 여기 오세요.
뭔 개소리야!
짜잔!
자, 자, 자.
여행 전 마니또를 뽑았다. 각자의 마니또를 생각하며 편지를 낭독하는 시간을 가졌다.
올라가서 부족한 걸 빨리 채워서 더 높은 곳에 다시 가보자.
눈물이 나서 제대로 읽을 수가 없었네.
우리 쌤들은 누구보다 노력했고 최고 멋진 디자이너야. 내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거 알지?
다음날 일찍 일어나 식사를 준비했다. 힘들고 어려운 일 하지만 우리가 좋아하는 일 같이 하면 더 힘나고 더 즐거워진다. 오늘이 더 아쉽지 않게 우리 많이 사랑하자. 내일에 나도 행복해야 하지만 그것을 준비하는 오늘의 나도 행복해야 한다. 사랑한다.